인사드리겠습니다. 화천군수 예비후보 국민의힘 최문순입니다. 오늘이 어린이날이네요. 특별히 오늘이 백 주년 되는 날입니다. 우리 화천에 계시는 한 삼천여 명의 어린이 여러분, 정말로 즐겁고 행복하고 건강하게 잘 자라시길 바라면서 오늘의 어린이날을 다시 한번 축하드립니다. 저는 하남면 원천리에서 태어나서 그곳에서 어린 시절을 지냈습니다. 초등학교는 집 근방에 있는 원천 초등학교를 나왔고, 중학교는 집으로부터 팔 킬로미터 정도 떨어진 화천 중학교를 다녔습니다. 아, 집이 아버님께서 농사를 짓다 보니까 가정 형편이 여의치 못해서 팔 킬로미터를 걸어서 다녔지만 그래도 학교를 보내주신 부모님께 감사하고 공부할 수 있다는 즐거움에 힘든 줄 모르고 중학교를 잘 다녔습니다. 그러나 중학교 이 학년 여름 중간고사 시험장에서 저는 큰 충격적인 사건을 맞이할 수밖에 없었습니다. 두 시간을 걸어서 집에 가서 밤새고 공부하고 학교에 왔지만 시험 시간에 시험을 보려고 시험지를 받아놓고 이름을 쓰고 있는데 담임 선생님께서 오셔갖고 제 시험지를 빼는 겁니다. 왜 뺏었습니까? 그 선생님께 물으니까 월락금을 못 냈기 때문에 너는 시험 볼 자격이 없다고 해서 제 시험지를 빼는 겁니다. 선생님, 월락금 아버님께서 내주실 거니까 시험만 보게 하자고 무릎 꿇고 빌었습니다. 그래도 선생님께서는 교장 선생님이 시키니까 어쩔 수 없다면서 저를 강제로 시험지를 뺏고 시험장에서 쫓아냈습니다. 저는 너무 화가 났습니다. 돈이 없는 것은 우리 아버님, 우리 어머님이 돈이 없는 것이지. 어린 제가 왜 무슨 잘못이 있었기 때문에 공부했던 시험도 못 보게 쫓겨나느냐. 팔 킬로미터 두 시간 거쳐 집에 가면서 저는 울었습니다. 너무 분했습니다. 그때 생각했습니다. 돈이 없어도 하고 싶은 공부 마음껏 할 수 있는 세상에서 공부해봤으면 좋겠다라고 생각했습니다. 그 후로 저는 공무원이 돼서 주민들과 함께 일을 하면서 항시 그 생각은 마음에 있었습니다.
우리 화천 아이들이 가정 형편이 어려운 아이들도 있는 아이들과 똑같이 공부할 수 있는 세상을 내가 못했으니까 만들어 두어야겠다고 저는 다짐했습니다. 그래서 이천십사 년도 민선 육 기 군수로 출마해서 이 사업을 추진하려고 했습니다. 그러나 여러 가지 여건상 이 사업을 추진하기가 힘들었습니다. 이천십팔 년 민선 육 기 군수로 당선되면서 본격 본사업을 추진했습니다. 화천군청에다가 교육복지과를 만들고 인재육성재단을 만들고 모든 아이들이 돈이 없어도 하고 싶은 공부 마음껏 할 수 있도록 여건과 조례를 모든 것을 구비했습니다. 이것이 곧 사회의 정의이고 사회의 공정이라고 저는 생각했기 때문에 믿음을 가지고 추진했습니다. 당시 이천십팔 년도에는 한나라당이었습니다. 보수적이기 때문에 무상급식, 무상교복 정책적으로 반대했습니다만 저는 찬성했습니다. 오늘 이 자리에서는 우리 화천 아이들은 엄마의 뱃속에서 잉태에서부터 대학교 졸업할 때까지 교육정책은 부모의 경제적 능력과 관계없이 부모의 스펙과 관계없이 하고 싶은 공부 마음껏 할 수 있도록 최선을 노력하겠다는 말씀을 드리면서 제가 준비한 민선 팔 기 아이 기르기 좋은 화천 만들기 프로젝트에 대한 몇 가지 내용을 설명드리도록 하겠습니다.
Check.
네, 지금부터 제가 우리 화천의 미래를 책임질 아이들을 잘 키우기 위한 공약 여덟 가지를 발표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먼저 엄마 뱃속에서 잉태해서 출산되면은 출산 축하금을 일 인당 삼백만 원씩 지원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두 번째로, 출산하게 되면 엄마가 직업도 있고 하기 때문에 가사가 매우 힘들고 바쁩니다. 하기 때문에 친정 엄마와 같은 출산 지원 바우처 사업을 한 달에 이십 시간씩 일 년 이내에 출산 엄마에 대해서 지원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세 번째로는 아이들 온종일 돌봄 서비스를 복합 커뮤니티센터에서 운영하도록 하겠습니다. 해서 워킹맘이 퇴근 후 아이들과 함께 갈 수 있고 출근 때 아이들 맡기고 안심하고 일할 수 있도록 아이 돌봄 서비스를 하겠습니다. 화천읍은 현재 복합 커뮤니티센터가 공정이 한 오십 퍼센트 정도 넘고 있습니다. 팔월 달 정도면 준공이 될 것 같습니다. 사내면은 이천이십사 년까지 화천읍과 같은 복합 커뮤니티센터를 설치해서 어머니들이 이 아이 돌봄에 대한 걱정을 완전히 사라지도록 하겠습니다. 네 번째로는 중고등학생들에 대해서 교복비라든지 급식비라든지 교통비라든지 수업료 전액을 지원하겠습니다. 다섯 번째로는 코로나로 인해서 중단됐던 중고등학생들의 해외 연수라든지 또 차탄 켄트시에 있는, 아, 캐나다 차탄 켄트시에 있는 외국어 교육 연수라든지 이런 교육 기회를 좀 더 확대해서 우리 아이들이 세계 속의 꿈과 희망을 키울 수 있도록 그렇게 더욱 확대하도록 하겠습니다. 여섯 번째로는 고등학생들의 대학 진학할 적에 컨설팅을 받을 수 있는 대학 진학 컨설팅을 적극적으로 지원해서 자기 실력과 자기 수준과 자기 적성에 맞는 대학에 진학할 수 있도록 적극 추진하도록 하겠습니다. 일곱 번째로는 화천은 대학이 없기 때문에 춘천이나 서울이나 부산, 대구 대도시에 있는 대학에 있는 가서 다닐 적에는 대학 납입 등록금 백 퍼센트 전체 다 지원해 드리겠습니다. 또 집이 없기 때문에 먹고 자야 하는 거주비도 월 오십만 원 한도 내에서 지원해 드리겠습니다. 그리고 세계 백 대 대학에 입학하는 학생들에 대해서는 수업료 전액을 다 지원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또한 대학 진학을 희망하지 않고 사회에 진출하는 학생에 대해서는 직업위탁 교육 및 창업 지원을 확대해서 아이들이 사회에 조기 정착되고 사업을 원활히 추진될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. 또한 취직을 원하는 학생들에 대해서는 산업체와 연계해서 취업 지원을 할 수 있도록 그렇게 노력을 하도록 하겠습니다. 정리하자면 화천의 미래는 우리 어린 학생들에게 달린 겁니다. 우리 어린 학생들이 마음은 화천에 두고 꿈은 세계로 나갈 수 있도록 모든 역량을 다해서 우리 아이기기 더 좋은 화천 만들기에 최선을 다하겠다는 약속을 말씀을 드리면서 기호 이 번 최문순 확실히 해내도록 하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